예, 오늘 1부 예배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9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 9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저와 성도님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아멘. 예, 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이 시간 1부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을 먼저 주님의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심겨지고 그 말씀이 삶에서 열매 맺을 수 있는 그런 결단의 시간, 그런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예, 요즘 같은 이때 평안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이 인사드리기가 선뜻 쉽지가 않습니다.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고 또 삶이 지치고 힘들다라고 하시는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참 위로가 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는 이 힘든 시기를 지나갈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이런 힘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우리에게 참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됩니다. 지난주 금요일부터였나요? 지난주 금요일부터 다니엘서가 시작되었죠. 다니엘이 이런 신앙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또 보여주면서 리바이벌 2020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큰 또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힘들고 어려운 분들 많이 계시죠. 다니엘이 보여주었던 그 믿음을 오늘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그 믿음을 우리들에게 또 적용하고 그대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위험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지난 2월부터였죠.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하면서 지금도 큰 어려움으로 우리들에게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코로나의 큰 사건 속에서 지금까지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큰 위기에, 다들 다양한 위기, 경험해보지 못했던 큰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코로나가 이제 유행하면서 자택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재택근무죠. 그러면서 재택근무를 하면서 처음에는 가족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좋았습니다. 한 달 정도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가족들하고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실제로 부닥치는 일들이 많게 되니까 오히려 또 갈등도 증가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의 한 여론조사에서 얼마 전에 발표했었던 그 내용을 보니까 이 이혼율 그리고 또 가정폭력률이 작년 동기간에 대비해서 약 10% 이상이 늘었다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가정의 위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 위기는 단지 가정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의 위기이기도 하고요, 성도들의 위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6개월 이상 예배를 교회 건물에 와서 못 드리고 있잖아요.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 성도들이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실제 예배 이 건물에서 모여서 드리는 생동감 있는 예배를 드리고 싶다, 감동이 있는 예배를 드리고 싶다. 하지만 그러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서로 만나지 못하니 여러 가지 오해들이 발생하기도 하고 또 서로 격려하지도 못하고 사랑하지도 못하게 되니까 많이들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은혜 받는 게 아니라 요즘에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하십니다. 교회의 위기이기도 하고 우리 성도들의 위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런 위기 가운데 다양한 위기가 다양한 방법으로 지금 우리들에게 오고 있는 이 위기의 총체적인 난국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이 위기를 받아들이고 직면해야 될까요? 역사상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빛을 발했을 때는 잘 되고 평안할 때가 아니었습니다. 위기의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강한 힘을 발휘할 수가 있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많은 선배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위기가 왔을 때 이 위기를 직면했을 때 위기를 받아서 새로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내 삶에 내 신앙이 성장하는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의 인생이 정말로 파란만장했죠. 그의 삶은 큰 위기의 연속이었습니다. 다니엘이 어떤 위기를 겪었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살펴볼까요? 먼저 여러분, 나라를 잃어버리는 그런 위기를 겪어보신 적 있어요? 없으시죠? 누군가에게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위기를 겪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다니엘이 그의 나이 14세에서 약 17세 되는 그 어린 나이 때 그는 유다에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어린 나이에 그가 나라를 잃어버렸다, 또 포로로 끌려갔다라고 하는 이 충격은요, 그 아픔은 그의 인생에 있어서 큰 위기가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 위기를 다니엘이 어떻게 직면하고 받아들였습니까? 이 위기는 다니엘에게 기회가 되었어요.
당시 세계 최고의 제국이었던 바벨론에서 포로로 끌려갔던 그것이 그에게 기회가 되어서 왕의 최측근에서 섬길 수가 있었고 제국의 왕궁에 들어가서 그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위기가 기회가 된 거죠. 그리고 또 다니엘 2장을 보면요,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왕의 꿈을 해석하는 일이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사건의 전말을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느부갓네살 왕이 하루는 꿈을 꿨는데 그 꿈이 되게 이상한 꿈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있는 모든 점성술사, 지혜자들, 박수무당들을 다 불러 모으고 이 꿈의 내용을 말하고 그 해석까지도 말하라고 합니다. 근데 이걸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죠. 왕이 진노하면서 이 모든 바벨론의 지혜자들, 점성술사들 이 꿈을 말하지 못하고 해석하지 못하면 다 죽이라라고 하는 그 죽음의 명령을 내립니다. 이로 인해서 이 다니엘에게도 이 죽음의 명령이 떨어지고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하는 그 찰나입니다. 위기의 순간이죠. 그 밤에 그날 이 다니엘이 아리옥에게 부탁해서 조금의 시간을 또 간구하게 되고 그 밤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다니엘에게 그 왕이 꿨던 꿈들의 내용을 이야기하시고 그 해석까지도 알려주십니다. 위기가 기회가 됩니다. 이 일로 인해서 다니엘은 바벨론 제국에서 가장 높은 지위의 정치인이 되었고 모든 지혜자의 우두머리가 되었습니다. 또 다니엘 6장을 또 보시면 다니엘의 그 유명한 사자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니엘이 약 80세 정도 될 때 늙었을 때 일입니다. 이 이야기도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다니엘이 메대 제국의 이제 여러 정치인들의 음모와 계략에 빠지게 됩니다. 그 당시에 왕이 다리우스 왕이었는데요. 이 간신들의 꾀임에 속아서 한 가지 법률을 제정을 하고 선포합니다. 왕위에 30일 동안 그 어떤 신에게, 사람에게도 절을 해서도 안 되고 예배를 해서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법을 어길 시에는 사자굴에 그 누구라도 던져질 것이다. 이 법이 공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하루에 세 번 정해진 시간에 다 이제 일정한 장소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다니엘, 이 예배에 섰던 다니엘은 왕의 이 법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상하게 매일 하던 대로 기도와 찬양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위기죠. 그래서 사자굴에서 죽게 됩니다. 사자굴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천사가 다니엘에게 또 임해서 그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시고 다니엘은 털 하나도 상하지 않고 어떤 상처도 입지 않고 무사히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다니엘에게 임했던 이 위기가 그에게 기회가 됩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다니엘은 늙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메대 제국에서 그의 정치적인 입지는 더욱더 확고해집니다. 이 위기가 다니엘에게로 가면요, 이 위기가 다니엘에게로 가면 기회가 기회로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더 이상 위기가 아닙니다. 어떻게 이 위기가 기회로 바뀔 수가 있었을까요? 다니엘은요, 위기가 올 때마다 중요한데 오늘 말씀에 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위기가 올 때마다 다니엘은 이 위기를 믿음이라고 하는 변환 스위치로 그것을 기회로 바꿔버린 거예요. 위기가 저절로 기회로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변환 스위치가 있어야 하고 그 변환 스위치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위기의 순간 믿음이라고 하는 변환 스위치를 작동시켜서 믿음으로 행동하고 믿음으로 선택하고 반응해야 됩니다. 제가 서두에 우리는 지금 총체적인 위기에 직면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계가 위기다, 나라가 위기다, 사회가 위기다, 교회가 위기다, 가정과 개인들도 다 위기다, 위기다, 이런 말들 너무나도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말입니까? 우리가 이 위기 가운데 넘어지고 무너지고 망해야 됩니까? 아니죠. 이 위기 가운데서는 우리는요, 이 위기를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이 위기가 사람들마다 다 다를 거예요. 그 상황도 다르고 형편도 다를 겁니다. 그 깊이도 다르고 이 위기에 실감하는 온도도 다르고 농도도 다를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속사정까지 형편까지는 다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권면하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그것은요, 이 위기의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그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만의 믿음의 그 스위치를 가지고 작동시키십시오. 그렇다면 위기가 기회로 여러분들에게 바뀌어서 올 것입니다. 믿음이란 두렵고 불안하고 죽을 것 같은 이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대로 하나님께 우리들의 삶을 내어 맡기고 행동하고 선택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1장을 보세요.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왔을 때 목숨이 위태할 수 있었지만 그는 왕의 호의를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세상의 온갖 산해진미를 먹으면서 그거 잘 지낼 수 있었지만 그것을 선택하는 것보다 말씀대로 하나님의 거룩한 삶을 살고 싶어서 야채와 물을 선택합니다.
다니엘서 3장을 보세요. 다니엘의 친구들 우상을 섬길 수가 없어서 목숨을 버릴 것을 각오하면서까지 절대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습니다. 다니엘서 6장을 보세요. 예배와 기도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어서 죽음을 각오하고 그 왕의 명령을 받아들이지 않고 여상히 다니엘은 예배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기는요, 한 번 오고 다시 끝이 아니고 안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평생에서 계속해서 찾아올 것입니다. 다니엘이 그 14세, 17세 그 사이에 포로로 끌려왔을 때 위기를 당했지만 80세에도 여전히 위기는 찾아오잖아요. 지금 이 위기의 때를 지나시는 여러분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옛날에 위기를 당했을 때 그때의 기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난 어떻게 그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었을까? 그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셨지? 난 또 그때 어떻게 믿음으로 행동했을까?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위기의 순간일 수 있습니다. 또 내일 위기가 찾아올 수 있으며 또 언젠가 장래에 우리에게 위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그럴 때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의 스위치를 켜고 그것을 작동시키고 우리의 삶을 위기가 아닌 기회로 바꿔버리는 그런 복된 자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방금 제가 믿음의 스위치를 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믿음의 스위치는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이것을 아는 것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믿음의 스위치는 크게 세 가지로 만들어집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지 우리가 믿을 수도 있고 믿음으로 행동할 수도 있고 믿음으로 반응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인데요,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이 성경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인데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이 영역은 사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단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은혜 주세요, 이렇게 간구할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믿음의 스위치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있습니다. 바로 기도하고 말씀하는 겁니다. 말씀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에 집중할 수 하는 거, 이것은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죠. 하나님께 은혜 달라고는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거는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기도와 말씀은 우리 신자들의 영적 생활과 믿음 성장에 필수적인 것입니다. 우리들의 기도와 말씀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우리의 행동으로 믿음으로 반응을 하게 되고, 결국 이렇게 믿음의 스위치를 누를 때 그 위기는 기회로 바뀌어버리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열심인 사람이었어요. 말씀을 그렇게 열심으로 붙잡았어요. 오늘 본문 2절을 한번 새번역 성경으로 우리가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본문 2절이 새번역 성경이 조금 더 우리에게 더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한번 새번역으로 본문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곧 그가 통치한 첫 해에 나 다니엘은 거룩한 책들을 공부하면서 주님께서 예레미야 예언자에게 하신 말씀 곧 예루살렘이 70년 동안 황폐한 상태로 있을 것을 생각하여 보았다. 예, 다니엘은 그와 동시대에 살고 있었던, 활동했었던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쓴 성경을 공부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을 공부하던 중에 바벨론 포로 기간이 70년이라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달아가고 있는 다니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니엘 1장을 보시면 어린 시절 포로로 끌려왔을 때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에게 왕의 진수성찬이 포도주가 제공되었잖아요. 이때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왕의 음식에 손을 대지 않았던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왕이 하사한 그 음식, 이 음식이요, 이 율법이라고 하는 잣대에 비교해 봤을 때 그 음식들이 부정한 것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다니엘이 율법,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레위기 11장에 있는 그런 말씀들에 통독했다는 겁니다. 나는 절대 말씀에 반하는 부정적인 그런 것으로 나를 더럽히지 않겠다, 이렇게 다니엘은 결단하고 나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납니다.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듣고 읽을 때 우리의 믿음도 자연히 커지게 됩니다. 성경 말씀, 이것은 우리 믿음 생활의 베이스가 됩니다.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껏 먹을 수 있잖아요. 우리가 읽고 듣고 외우고 먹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위기를 당하게 될 때 우리에게 방향성을 알려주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들을 보여주고 이끌어줍니다. 다들 위기다, 어렵다 그러면서 막 한숨 쉬고 있을 때 이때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빠져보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지혜와 명철을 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서는 복이 여러분과 저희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니엘은 또한 기도에 열심인 사람이었습니다. 본문 3절에서요, 다니엘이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본문 3절 말씀도 함께 우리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예, 그러면서 이 본문 9절 말씀들이 쭉 이어지는데 이 9장 전체가 다니엘이 했던 기도의 내용입니다.
다니엘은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다니엘 2장에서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몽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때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다니엘을 죽이러 왔을 때 잠시 시간을 벌면서 다니엘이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의 세 친구들에게 중보기도를 요청하면서 다니엘도 그날 밤에 기도한 거예요. 다니엘 2장 18절 이 부분도 그때 상황인데 한번 우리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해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중보기도 요청했죠. 또 다니엘 6장의 사자굴 에피소드에서 다니엘은 하루 3번씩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니엘 6장 10절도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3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다. 전에 하던 대로 하루 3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감사했다. 예, 기도에 집중하고 예배에 집중하는 이 다니엘의 모습입니다. 기도는요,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윤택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들으시고 즉시 하나님도 일하십니다. 하나님도 역사하세요. 오늘 우리 본문 이후의 말씀을 조금 더 읽어보면요, 다니엘이 9장 전체에서 민족을 위해서 회개하고 기도하고 있는 그때, 기도하고 있는 중이에요. 기도가 끝나지도 않았어요. 기도하고 있는 중에 하나님이 가브리엘 천사를 내려보내서 즉시 하나님께서 일하시면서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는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특권입니다. 이렇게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이런 특권을 가지고 이 특권을 누리지 않는다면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나에게 위기가 찾아왔다면요, 그것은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겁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역사심을 목도하고 그 역사심이 나에게 어떻게 내 삶에서 일어날지를 바라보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오늘 위기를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일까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 먼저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 하나님의 말씀을 베이스로 해서요, 하나님께 한번 간절히 기도해 보십시오. 은혜를 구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실지에 대해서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역사하셨던 그대로 우리들에게도 역사하실 것입니다. 다니엘의 하나님이 우리들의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동일하신 하나님이 똑같이 우리들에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다니엘의 이 위기는요, 이 개인의 위기는 그의 삶에서 있어서 또 역전되어서 기회가 되었지만, 그렇지만 이 기회는 그 개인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었던 수많은 유다 사람들에게도 이 다니엘의 위기가 기회가 되어 그들에게도 기회로 축복으로 임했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큰 계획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다니엘이 임했던 그 개인적인 위기가 나에게 큰 어려움이라고 해서 생각하고 낙망했다면요, 그 위기가 역전이 되어 기회가 되지도 않고 이 기회가 그 당시에 바벨론에 왔었던 수많은 유다 사람들에게 또 기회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위기가 왔을 때 다니엘은 기회로 삼아서 그 메대 제국 페르시아 그리고 또 바벨론에서 엄청난 정치적인 입지를 다지고 그 입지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포로로 보내신 신앙의 기회를 다시금 주게 하시는 그 유다 백성들을 보호했던 거예요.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 빅피처, 우리는 알지 못해요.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에 대해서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 기도하고 말씀에 집중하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기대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야 할 때 우리가 당했던 모든 어려움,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이 모든 어려움, 모든 것들을 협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 안에서 우리에게 기회로 다가오고 그 기회가 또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축복으로 흘러나갈 줄 믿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믿음의 스위치를 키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스위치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말씀과 기도로 만들어집니다. 이 순간 절대절명의 위기를 느끼시는 분들, 성도님들 계십니까? 아니, 지금이 아니라도 앞으로 또 이런 위기들은 우리들에게 항상 또 찾아올 거예요. 위기가 왔다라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스위치를 작동시켜야 된다는 때입니다. 기도와 말씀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또 순종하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교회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위기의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믿음으로 행동해야 하는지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니엘에게 위기가 기회가 되어 하나님의 뜻이 나타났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임한 위기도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래 우리에게 복된 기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실지 기대하며 기도하고 말씀으로 인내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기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